지우야, 엄마. 지우야, 아빠. 지우 아침에 아빠 했지? 아빠. 슝. 아빠. 지우야. 우와, 우리 지우그네 잘 탄다, 혼자. 우. 우. 꽉 잡아요.
말.
음, 말, 저기 말도 있지?
누가.
어, 저기 말도 있지? 꼭 잡아요. 지우야, 아빠.
마.
아빠. 아빠.
마.
<laughs> 어, 고모.
마. 엄마.
오, 고모. 할머니.
가자.
<laughs> 할머니 했어? 지우야.
엄마.
에?
엄마.
엄마, 아빠.
엄마.
아빠. 어. 아빠? 아빠 어딨어?
마.
어, 아빠. 아빠 회사 갔어. 아.